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뭔가 병들고 있다는 신호, 과연 어디서부터 나타날까요? 뭐 경제 위기나 아니면 정치적인 분열 같은 걸 생각할 수 있겠죠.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헤쳐볼 자료는요. 약 이천 년 전에 쓰인 아주 짧은 글, 바로 야고보서 오 장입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게 이 글이 한 사회가 무너져갈 때 나타나는 세 가지 핵심 증상을 정말 정확하게 짚어내고 있어요. 바로 경제적 착취, 신뢰의 붕괴, 그리고 개인의 고립, 이 세 가지입니다.
네, 이게 단순히 진단에서 그치는 게 아니고요. 그에 대한 처방전까지 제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봐도 와, 소름 돋을 정도로 현실적인 글이죠.
맞아요.
이건 뭐 특정 종교인만을 위한 메시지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고 또 유지할 수 있는가 하는 어, 보편적인 질문에 대한 하나의 오래된 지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자료를 통해서 건강한 공동체를 떠받치는 세 개의 기둥이 뭔지 하나씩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기둥은 아주 강렬한 경고로 시작되는데요. 바로 경제 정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을 인하여 울고 통곡하라. 와, 시작부터 정말 매섭죠. 타협이 없어요.
보통 이런 구절을 읽으면 그냥 아, 부자는 나쁘다 이런 식의 단순한 비난처럼 들릴 수 있잖아요. 근데 자세히 보면 이미지가 너무 구체적이고 좀 섬뜩하기까지 해요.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이건 단순히 부가 많다는 걸 문제 삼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 같습니다.
정확히 보셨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부의 소유 자체가 아니고요. 그 부가 왜 썩고 녹쓰는가? 바로 그 점입니다.
아,
그 단서가 바로 다음 사절에 나오죠. 보라, 너희 밭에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즉 부패의 원인은 바로 지불되지 않은 품삯이라는 겁니다.
아, 소리 지르는 품삯이라니 표현 자체가 정말 강력하네요. 오늘날의 용어로 바꾸면 뭐 임금 체불이나 소위 열정페이 같은 문제의 원형인 셈이군요.
그렇습니다. 야고보서는 이 문제가 단순히 개인 간의 계약 위반이 아니다. 이건 사회 전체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그 시스템 자체를 썩게 만드는 심각한 죄라고 선언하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들의 금과 은이 그냥 녹쓰는 게 아니라 그 녹이 오히려 그들의 살을 파먹는 증거가 될 거다. 이렇게 말하죠. 불의하게 쌓은 부는 결국 자신을 파멸시킨다는 무서운 경고입니다.
결국 부를 어떻게 축적했고 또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묻는 거군요. 오 절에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연락하여 도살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이 구절도 같은 맥락이겠네요. 다른 사람의 고통을 발판 삼아 자신들의 욕망만 채우는 모습이 그려져요.
맞습니다. 도살의 날이라는 극단적인 표현까지 쓰면서 그런 삶의 끝은 결국 파멸뿐임을 암시하죠.
그리고 여기서 그치지 않고 육 절에서 가장 핵심적인 고발을 합니다. 너희가 옳은 자를 정죄하였도다 또 죽였도다.
아,
경제적 착취가 결국 힘없는 사람들을 사회 시스템 안에서 죽음으로 내모는 구조적 폭력이라는 겁니다. 돈을 그냥 떼먹는 수준이 아니라 한 사람의 생존 자체를 위협하는 행위라는 거죠.
이렇게 보니까 공동체의 가장 첫 번째 기반이 경제정의라는 말이 확 와닿네요. 이게 무너지면 그 위에 아무리 좋은 가치를 쌓으려고 해도 결국 다 썩어버린다는 거니까요. 자, 그럼 경제정의라는 이 거대한 주제에 대해 이렇게 강하게 이야기했다면 그 다음은 보통 뭐 사회개혁 강령 같은 게 나올 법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야기는 지극히 개인적인 차원으로 이동합니다. 바로 말의 무게에 대한 이야기죠.
네, 십이 절을 보면 갑자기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라는 말이 툭 튀어나옵니다. 처음엔 좀 뜬금없어 보일 수 있어요.
네, 좀 그렇죠.
사회구조의 악을 지적하다가 왜 갑자기 개인의 말버릇 이야기를 하나 싶죠. 하지만 이게 사실은 경제 정의와 아주 깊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회적 신뢰의 기초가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맹세하지 말라는 게 왜 신뢰의 기초가 되는 거죠? 보통은 중요한 약속일수록 맹세를 해야 더 믿음이 가는 것 아닌가요?
바로 그 점을 역으로 꼬집는 겁니다. 왜 우리가 맹세를 해야만 상대방의 말을 믿을 수 있을까요? 그건 평소에 말이 그만큼 가볍고 약속이 쉽게 깨지는 사회라는 반증이기도 하거든요.
아, 야고보서는 그런 저신뢰 사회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는 거예요. 너희의 그렇다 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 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라는 말처럼요. 맹세 같은 어떤 부가장치 없이도 당신의 예가 그 자체로 보증수표가 되고 당신의 아니오가 흔들리지 않는 원칙이 되는 공동체. 그걸 만들라는 겁니다.
아, 그렇게 연결되는군요. 앞서 말한 품삯을 주지 않는 행위 자체가 결국 약속을 어기는 신뢰를 깨뜨리는 행동이잖아요.
그렇죠.
그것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으로 각자의 말이 온전한 무게를 갖는 고신뢰 공동체를 만들라고 요구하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뭐 계약서에 깨알 같은 글씨나 복잡한 법적 장치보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실한 말이 더 큰 힘을 갖는 사회. 그것이 바로 정의로운 경제의 밑바탕이 된다는 통찰인 거죠. 그래서 공동체를 떠받치는 두 번째 기둥이 바로 이 개인적 진실성 혹은 말의 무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공동체가 서기 위한 첫 번째 기둥으로 경제 정의를, 두 번째 기둥으로 개개인의 진실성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기둥이 남았는데요. 이런 외부의 불의와 내부의 신뢰를 넘어서 공동체 안에서 위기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응하는가에 대한 일종의 공동체의 면역 시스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네, 바로 서로를 향한 적극적인 돌봄이죠.
이 부분은 억압받는 이들을 향한 권면으로 시작됩니다. 앞서 나온 불의한 현실 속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고 말하는데요.
사실 이 참으라는 말이 좀 오해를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고통받는 사람들한테 아무것도 하지 말고 참고 기다려라 라는 식의 소극적인 메시지로 들릴 위험은 없을까요? 현실 도피적인 태도를 정당화하는 것처럼요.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가 여기서 사용하는 농부의 비유가 정말 절묘해요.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농부의 기다림은 결코 수동적이거나 체념적인 기다림이 아니죠.
아, 씨앗을 심고 김을 메고 밭을 가는 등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면서 귀한 열매라는 확실한 희망을 붙들고 기다리는 적극적인 기다림입니다.
아, 그냥 넋놓고 기다리는 게 아니군요. 희망의 근거에서 현재의 고난을 버텨내는 힘을 말하는 거네요. 인내의 또 다른 예로 선지자들이나 욥을 드는 것도 같은 맥락이겠군요.
맞습니다. 특히 욥의 이야기는 이해할 수 없는 극심한 고난 속에서도 결국에는 선한 결말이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놓지 않았을 때 어떤 결과를 맞이하는지를 보여주죠. 즉, 여기서 말하는 인내는 막연한 긍정주의가 아니라 정의가 반드시 실현될 것이라는 믿음에 기반한 전략적 버티기에 가깝습니다.
공동체의 면역 시스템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이런 인내는 외부의 공격이나 불의에 맞서서 공동체가 와해되지 않도록 버텨내는 힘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이제 공동체 내부에서 발생하는 문제, 예를 들면 질병이나 갈등 같은 위기에는 어떻게 대처하라고 말하나요?
그 지침이 아주 구체적이고 실천적입니다. 십삼 절부터 보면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그리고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네.
여기서 중요한 건 개인의 고통을 혼자 짊어지게 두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아프면 즉시 공동체 리더 그룹, 즉 공식적인 지원 시스템을 호출하라고 말하죠.
장로들, 즉 공동체의 리더들을 청해서 함께 기도한다는 건 아픈 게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공동체의 문제가 된다는 선언처럼 들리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정말 파격적인 제안을 하죠. 십육 절인데요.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네.
보통 죄는 신에게 고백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서는 서로에게 고백하라고 말합니다.
그게 정말 인상 깊어요. 이건 단순히 의학적인 치료를 넘어서는 차원의 회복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우리의 아픔이 때로는 해결되지 않은 죄책감이나 깨어진 관계에서 비롯될 수도 있다는 통찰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자신의 약함과 잘못을 솔직하게 드러내고
서로 용서하며 함께 기도할 때 육체뿐만 아니라 마음과 영혼까지 회복되는 전인적인 치유가 일어난다고 보는 겁니다.
아,
이것이야말로 공동체가 가진 가장 강력한 면역 기능이죠. 서로가 서로에게 치유자가 되어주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런 기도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질 수 있는지 보여주기 위해 엘리야의 예를 드는 것도 흥미롭습니다. 그의 기도로 삼 년 반 동안 비가 안 오기도 하고 다시 오기도 했다니 이건 거의 세상을 바꾸는 수준의 힘이잖아요.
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사실 십칠 절의 첫 구절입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이 한마디가 핵심이에요.
아,
엘리야가 무슨 초능력자나 특별한 영웅이 아니라 우리와 똑같이 슬퍼하고 기뻐하는 보통 사람이었다는 점을 굳이 강조하죠.
아, 그 말은 엘리야 같은 위대한 인물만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뜻이군요. 당신처럼 평범한 사람도 진실하게 서로를 위해 기도한다면 세상을 움직일 만큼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모두에게 열어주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아주 민주적이고 희망적인 메시지죠. 공동체의 치유력은 소수의 특별한 사람에게서 나오는 게 아니라 평범한 구성원들이 서로를 향해 진실한 마음을 쏟을 때 발휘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공동체의 마지막 책임은 무엇일까요? 이 글의 맨 마지막 부분은 길을 잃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로 끝을 맺습니다.
네, 십구 절과 이십 절입니다. 너희 중에 미혹하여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니라. 이것은 공동체의 면역 시스템이 하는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
네.
누군가 공동체의 가치를 떠나 잘못된 길로 갔을 때 그를 비난하고 손가락질하며 내쫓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다시 돌아오도록 돕는 것이 공동체의 사명이라는 말이군요. 저 사람은 틀렸어 라고 정죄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다시 함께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것.
맞습니다. 회복에 초점을 맞춘 매우 성숙한 공동체의 모습이죠. 한 사람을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는 일이 한 영혼을 죽음에서 구원하는 엄청난 가치를 지닌다고 선언하면서 이 글은 마무리됩니다. 공동체의 존재 이유를 이보다 더 명확하게 보여주기는 어려울 겁니다.
오늘 야고보서 오 장을 새로운 구조로 다시 읽어보니 정말 놀랍네요. 한 공동체가 건강하게 서기 위한 세 개의 기둥. 첫째, 누구도 착취당하지 않는 경제정의라는 단단한 토대. 둘째, 맹세 없이도 서로의 말을 믿을 수 있는 개인적 진실성이라는 촘촘한 신뢰망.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프거나 길을 잃은 사람을 결코 혼자 두지 않는 적극적인 돌봄이라는 강력한 면역 시스템까지.
네, 이 세 가지는 각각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경제 정의가 무너진 곳에서는 신뢰가 생길 수 없고요. 신뢰가 없는 곳에서는 진정한 돌봄이 불가능하죠.
음,
결국 이 모든 것은 우리는 어떻게 함께 잘 살아갈 것인가라는 하나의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이천 년 전의 대답인 셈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자료를 통해 한번 곱씹어볼 만한 질문을 던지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글을 오늘날의 우리 사회에 적용해 본다면 이천 년 전에 그 추수꾼에게 주지 않은 삯의 소리는 지금 어디에서 어떤 형태로 들려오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그 소리에 응답하기 위해 우리와 성정에 같은 보통 사람들의 간구는 과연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